안녕하세요. 기호 이 번 장지호 후보자의 찬조 연설을 하게 된 신학과 사 학년 박초롱입니다. 찬조, 찬조 연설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제가 유튜브에 찬조 연설을 쳐보았는데요. 그 후보와 얼마나 친한지, 어떤 도움을 받았는지, 그 후보의 어떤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라고 나와 있더군요. 결국 무조건 칭찬만 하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또 칭찬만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총 네 명의 총학생 회장을 겪었습니다. 어떤 회장은 명성, 명성교회 세습 반대를 위해서 피켓을 들고 학교 앞에 서 있기도 했고, 어떤 회장은 자기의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 학교 일을 처리해 나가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회장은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그에 맞지 않는, 어, 일들을 추진하곤 했습니다. 그런 회장들에게 저는 언제나 그렇게 피켓을 혼자 들 것이 아니라 총학생 회장이면 회장답게 총학에서 할 수 있는 목소리를 함께 내어라. 코로나임에도 그렇게 버스킹을 강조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학우들이 얼마나 학교에 나와서 안전하게 공부에 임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항상 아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네, 저는 그냥 제 마음에 안 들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찬조 연설도 저 나름대로 솔직하고 담백하게 하겠습니다. 다소 투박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지호 후보의 단점 세 가지와 또 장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점입니다. 첫째, 어립니다. 상대 후보와의 나이 차이가 스무 살 이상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바뀌었지만 삶의 경험과 지혜는 중요합니다. 둘째, 장지호 후보는 가난합니다. 장지호 후보를 지지하는 분들은 당선이 되어서도 뭐 하나 얻어먹기 힘들 겁니다. 셋째, 장지호 후보는 카리스마가 없습니다. 체격도 왜소하고 회장으로서의 포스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장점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 나이는 비록 어리지만 생각만은 어리지 않습니다. 장지호 후보와 저는 두 분의 목사님과 독서 모임을 매월 일 회씩 하고 있습니다.
매일 남과 비교하는 삶을 살던 저에게 장지호 후보는 그 모임을 통해서 사람이 절대적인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친구를 통해서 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매우 소중하고 귀중한 것은, 것, 그러니까 절대적인 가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장지호 후보는 그 가치를 아는 친구입니다. 둘째, 삶의 경험은 부족하지만 남의 말을 경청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조금 해봤다고 멋대로 일 처리하는 리더들을 학교에서 너무나도 많이 봐왔습니다. 개인의 선택에 있어서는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지만 한 학교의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지호 후보는 부족한 경험을 한 사람 한 사람의 의견을 소중하게 듣고 채워나갈 것입니다. 셋째, 장지호 후보가 가난하다고 했지만 마음마저 가난한 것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장지호 후보는 일의 결과보다 사람의 마음을 살피는 풍부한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후보가, 이 후보가 마음만 살피고 일은 잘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선거위원장, 이천이십 년 총학 총무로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흔히 신학교에서 대충 할 수 있는 선거 진행, 그리고 총학의 다양한 일들도 책임감을 다해서 일하는 모습들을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장지호 후보를 도와주는 분들은 이 후보에 잘 해주고 못 해주고 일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이 장지호 한 사람을 보고 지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학교 생활 삼 년 동안 이 장지호 후보를 봐왔지만 이 친구의 꿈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정치인이었습니다. 그 꿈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릴 때부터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짜장면을 만들 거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짜장면과 이것저것 해보다가 실패해서 중국집을 차리고 짜장면을 만든 그 짜장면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맛있을까요? 존경하는 영남신학대학교 학생 여러분, 젊지만 뚝심 있게 자신의 신념을 지켜온 어린 후보 장지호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영남신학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장지호 총학생회장 후보와 함께 부회장 후보로 출마한 기독교 교육학과 삼 학년 최준혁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 자리에서 저의 공약과 장지호 후보와 함께 세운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주님과 함께 학생과 함께하는 우리 총학생의 정신을 실현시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영신의 학우 여러분, 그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얼마나 불편한 것들이 많았습니까? 나의 학교 생활에서 이런 점만 고쳐진다면 좀 더 수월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모두 한 번쯤은 해보셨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공약을 여러분께 크게 세 가지 문화, 생활, 수업에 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문화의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학교에 침체되어 있는 분위기를 변화시키기 위하여 저희 투게더 총학생회는 동아리를 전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총학생회에서 지원했던 동아리 지원금은 일 학기에는 지원되지 않았고 이 학기에 총 열다섯 개의 동아리에게 백오십만 원이란 금액을 나눠서 사용하라고 지원하였습니다. 그렇게 사용하는 것 또한 학교 카드로 금액을 맞추어서 한 번에 결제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희 투게더 총학생회는 그러한 방식에서 벗어나 총동아리 연합회에 일 학기부터 삼백만 원이란 예산을 측정, 제공하여 일 학기, 이 학기에 구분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동아리들을 지원하여 침체되어 있는 학교의 분위기를 반전시키겠습니다. 둘째로 학생들의 소그룹 모임을 지원하겠습니다. 학생들의 씨씨디와 축구, 헬스와 같은 취미생활과 자격증 공부방 또는 신대원 진학을 위한 스터디 그룹 등을 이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장소 제공, 재정 지원을 저희 투게더 총학생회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 최소 인원이라고 생각한 그 다섯 명, 다섯 명을 모아서 저희 총학생회에 등록해 주신다면 교내 동아리와 같이 지정된 시간에 지정된 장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소그룹 모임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저희 투게더 총학생회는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으로 학생의 문화를 개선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다음으로 학생의 복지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저 통학하시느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 내려가신 학우님들을 위하여 중간중간에 편하게 쉴 수 있는 로뎀 쉼터를 제공하겠습니다.
통학하시는 학우님들의 경우 공강이 생기거나 다음 수업 시간까지의 시간이 비게 될 경우 편하게 쉴 수 있는 장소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매번 리안에서 쉬자고 하니 들어가는 커피값이 부담스러운 것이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러한 불편한 점을 해소하기 위하여 저희 투게더 총학생회는 본관과 학생회관 건물에 학생 쉼터를 조성하여 소정의 다과와 커피와 차를 준비하여 학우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을 만들어 통학하시는 학우님들과 함께 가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학생회관의 운영 시간을 연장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십 시가 되면 학생들은 학교를 이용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 투게더 총학생회는 학생회관의 운영 시간을 기존 이십 시에서 이십이 시로 연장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학우님들의 학생회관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학생 복지에 관하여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수업에 관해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이버 강의를 확대하여 학생 여러분의 수업권을 보장하겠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이버 강의는 이천십구 년 이 학기에 처음 실시된 제도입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학생들의 수요를 채우고 있다고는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저희는 서울사이버대학교의 사이버 강의를 늘려 학우님들의 수업권을 보장하고 또한 자격증 과정을 하고 있는 학우님들이 놓친 수업도 추가 학기 없이 학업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 교양 교과목 공모 사업을 통해서 학우 여러분들이 원하는 교양 과목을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학교의 교양 과목은 대학 본부가 일괄적으로 개강하였습니다. 이러한 수업 개강으로 말미암아 학생들의 요구와 흥미를 유발하는 교양 과목이 개발, 개강되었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교양 교과목 공모를 통하여 학생들의 필요를 알고 교양 수업의 다양화에 힘쓰는 투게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적 반영 비율을 투명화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학교는 성적 반영 비율을 공개하고 있지 않고 학기 말에 성적 열람 기간을 통하여 그 과목의 평점을 열람한 후 자신의 생각에 근거하여 이의를 신청해야 합니다. 저희 투게더 총학생회는 성적 반영 비율을 투명하게 공개할 수 있도록 하여 학생들이 자신의 성적의 근거를 확인하고 용납할 수 없는 결과값이라면 성적 반영 비율을 토대로 성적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용납할 수 있다면 앞으로 남은 학업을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겠습니다.
사랑하는 영남신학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 학우 여러분께 진심으로 호소합니다. 장지호 총학생회장 후보와 저의 공동된 목표는 주님과 함께 학생과 함께 가는 총학생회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학생에 의한, 학생을 위한 학생의 총학생회를 구성할 수 있도록, 그 총학생회를 통해서 저희가 학교를 섬길 수 있도록 투표해 주십시오. 학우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로 이천이십 년에 영남신학대학교가 결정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영남신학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남신학대학교 제육십구 대 총학생회장 후보 기호 이 번 장지호 후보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 생각과 포부를 여러분께 소상히 말씀을 드리는 자리입니다. 비록 단 한 번의 연설이지만 여러분께 제 생각과 포부를 밝히고 여러분의 선택을 달게 받고자 합니다. 어느덧 이천이십 년 한 해도 막바지로 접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천이십 년은 우리가 이전에 겪어보지 못했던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전염병으로 인하여 우리는 비대면 생활에 적응해야 했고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위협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순간 속에서도 강인하게 버텨준 영남신학대학교 학우 여러분, 연설의 서두에 앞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학우 여러분, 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시대에 자이든 타이든 개인주의가 만연해가는 현실에 함께라는 소중한 가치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함께라는 의미는 서로 더불어 가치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성경에서 특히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표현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기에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약화된 영신공동체에 다시금 함께라는 가치를 되살려 이 상황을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극복하고자 합니다. 주님과 함께, 학생과 함께 가는 총학생회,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과 함께 지금 이 시기를 이겨내고자 제시하는 슬로건이자 저희 포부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저희 포부를 실현하기 위해 여러분께 다음과 같이 약속하고자 합니다. 첫째, 코로나십구 및 전염병으로부터 안전한 교정을 만들겠습니다. 학교 내 대학본부, 총학생회, 학우회가 참여하는 코로나십구 및 전염병 전담 대응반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및 전염병 전담 대응반을 통해 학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통합적으로 대응하고 학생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코로나십구 및 전염병 대응 방안을 전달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및 전염병에 대한 교내 방역의 미비점을 개선하겠습니다. 교내 발열 체크 제도의 문제점을 큐알코드 도입을 통해 개선하고 본관, 대강당, 도서관 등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는 다중이용시설의 방역을 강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및 전염병 상황으로 인하여 비대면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세겹줄 기도회를 통해 영적 공동체를 이어나가도록 총학생회가 지원하겠습니다. 전도서의 말씀 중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비대면으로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기도가 끊이지 않도록 세겹줄 기도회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기 초에 일괄 신청을 받아서 삼 인 일 조를 편성하여 서로 중보 기도하고 서로를 챙겨줄 수 있는 영적 공동체를 조직하여 코로나십구 및 전염병으로 인한 비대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지동산 가운데 영적 부흥을 꾀하겠습니다. 둘째, 예배, 찬양, 기도가 회복되는 캠퍼스를 만들겠습니다. 경건훈련 장학, 장려 장학금 제도를 도입하여 학생들의 경건훈련을 장려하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성적장학금 및 찬양대회 등으로 학업과 찬양의 은사를 가진 학생들을 지원하는 제도는 있지만 정작 경건훈련을 장려하기 위한 지원 제도는 전무합니다. 신학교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예배를 통해 이루어지는 경건훈련이기에 경건훈련 장학금 제도 도입을 통해 여러분의 경건훈련을 장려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찬양 버스킹 및 큐티 기도 소모임 지원을 통해 찬양과 기도가 회복되는 캠퍼스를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의 인성교육의 문제점을 인성교육 동아리화를 통해 개선하겠습니다. 인성교육의 경우 현재 많은 학생들이 필요성에 대해 의문을 느끼고 있으며 인성교육위원회에서 주제와 방향을 제시하고 있지만 담당 교수의 역량의 편차로 인하여 제대로 운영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는 이러한 인성교육의 문제점을 학생들이 원하는 활동, 활동을 진행하는 동아리 방식으로 개선하고자 합니다. 육십팔 대 총학생회 총무를 역임할 때 인성교육의 동아리 방식의 전환에 대하여 총장님과 많은 부분을 조율해 왔습니다. 그리하여 당선되면 즉시 인성교육의 동아리화를 절차를 밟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소외된 학우 여러분들을 위한 인권과 복지에 힘쓰겠습니다. 만학도와 편입생, 몸이 불편한 학우들의 곁에 총학생회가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 부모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아동복지시설에 맡겨져 저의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기에 나이는 어리지만 누구보다도 약자를, 약자의 입장을 잘 알고 대변할 수 있습니다. 만학도와 편입생, 몸이 불편한 학우들을 위해 총학생회 멘토 멘티제도를 운영하여 원활한 학교 생활에 적응을 돕고 학내 시설물 점검, 점검 및 보수 요구와 만학도 편입생 및 몸이 불편한 학우를 위한 복지제도를 만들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영남신학대학교 학우 여러분, 미국의 인권운동가이자 목사인 마틴 루터킹 목사님은 지금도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위대한 연설을 남겼습니다. 그 연설의 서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저 또한 오늘 여러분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영남신학대학교의 모든 학우들이 영적으로 회복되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공동체가 되어 모두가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는 하나님의 선지동산을 만들어가는 것이 꿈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저희 신념입니다. 이러한 신념 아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일하고 함께 기도하고 때로는 여러분의 곁에서 함께 투쟁하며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여러분의 선택이 너무나도 중요한 날입니다. 꼭 여러분의 손에 들고 계시는 휴대폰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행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와 부총학생회장 후보로 함께하는 최준혁 후보와 함께 주님과 함께 학생과 함께 가는 총학생회로 가는 문을 열어 주십시오. 함께 가는 영적 공동체, 서로에게 힘이 되는 공동체를 꼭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